알람 소리에 무기력하게 일어나는 주인공의 모습. 거울 속 그의 눈은 생기 없이 흐릿합니다. 이 장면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점차 죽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육신은 움직이지만 영혼은 이미 사라진 듯한 모습이 가슴 아프게 다가옵니다. 지하철에서 스마트폰만 쳐다보는 무표정한 사람들 사이로 주인공이 흘러갑니다. 주변은 모두 블러 처리되고 오직 주인공만이 초점이 맞춰집니다. 현대인들의 고립감과 인간관계의 단절이 이 한 장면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메일을 주고받지만 실제 대화는 없습니다. 모니터 빛에 비춰진 얼굴들은 마치 좀비 같습니다. 네온 블루빛 아래 얼어붙은 표정들은 현대 직장인의 고립감과 감정 마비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혼자 도시락을 먹던 주인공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집니다. 그의 핸드폰에는 행복해 보이는 타인의 SNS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과도하게 필터링된 타인의 삶과 흐릿한 현실의 대비는 우리가 얼마나 외로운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편의점에서 술을 사는 주인공, 계산대 옆 TV에서는 오늘 죽은 사람 뉴스가 흘러나옵니다. 형광등 아래 녹색병이 그의 외로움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알코올에 의존하는 삶과 죽음에 대한 왜곡된 인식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꿈속에서 주인공은 자신의 묘비를 발견합니다. 생년월일 아래 살아있는 죽음이 새겨져 있습니다. 안개 낀 묘지와 빛바랜 사진은 무의식이 보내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정말 살아있는 걸까요? 옛날 일기장을 발견한 주인공. 나는 영화 감독이 될 거야 라고 쓴 페이지를 오래 응시합니다. 노란 형광펜으로 강조된 문구는 잃어버린 열정과 꿈을 상기시킵니다. 한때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었던 순수한 열정은 어디로 갔을까요? 지하철역에서 열정적으로 연주하는 거리 음악가를 바라보는 주인공. 음악가만 컬러로 보이고 주변은 흑백입니다. 타인의 살아있음과 자신의 상태가 극명하게 대비되는 순간입니다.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갑작스런 가슴 통증으로 병원을 찾은 주인공. 의사는 스트레스성 통증이라는 진단을 내립니다. 불규칙한 EKG 그래프는 정신적 죽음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상태를 알고 있을까요? 공원에서 만난 노인이 말합니다. 죽음이 두렵냐고? 내겐 40년 동안 죽어있던 시간이 더 무서웠다. 이 한마디는 주인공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진정한 죽음은 육신의 소멸이 아니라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삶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회의실에서 처음으로 반대 의견을 내는 주인공. 벽에 걸린 시계가 느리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의식적인 선택을 시작하는 순간 시간의 흐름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작은 용기가 어떻게 삶을 바꾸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무작정 탄 지하철에서 내려 낯선 동네를 걷는 주인공. GPS 지도에서 빨간 점이 사라집니다. 길을 잃는 것이 두려움보다는 자유로움으로 다가옵니다. 때론 길을 잃어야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는 법입니다. 길거리에서 어린아이가 물감으로 바닥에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보는 주인공. 아이의 노란색 물감은 주변의 회색 빌딩과 대비됩니다. 순수한 열정과 창의성을 다시 보게 되는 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디서부터 길을 잃었을까요? 10년 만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주인공. 물감이 흘러내리는 캔버스를 보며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것이 바로 내적 죽음에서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창조는 우리를 진정으로 살아있게 만듭니다. 첫 장면의 흑백 영상이 재생되며 질문이 나타납니다. 당신은 지금 살아있는 시체처럼 살고 있진 않나요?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집니다. 진정한 죽음은 육신의 소멸이 아니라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삶이라는 메시지를 마지막까지 전합니다.